뭐해?
먹어볼게. 잠깐.
항복해! 항복하라고!
이 정도면 됐겠지? 그럼 백나가 아름이요. 배나들 놀라지 마세요. 짜잔 짜잔! 요즘 인기 있는 탕후루. 아름이가 요즘 이 탕후루에 푹 빠졌거든요. 자, 이거 보세요. 이거 착착착 착착착 소리 들려요, 여러분? 완전 잘 만들었죠? 자, 한번 먹어볼게요. 너무 맛있다. 근데 약간 바삭바삭하니 잘 만들어진 것 같아요.
아유, 어디서 자꾸 단내가 나냐? 아유, 진짜 단내 나네. 이거 탕후루 이거 누가 먹어? 이거 달아가지고.
이거 탕후루 맛있어. 이거 내가 만든 건데 완전 잘 만들었지 않았어?
야, 뭐가 이렇게 잘 만들어? 잘 만들기는. 너 이런 거 먹으면은 달아가지고 너 이빨 금방 썩어.
아니야, 안 썩어. 빨리 한번 먹어볼래?
내가?
응.
내가 이거 원래 별로 탕후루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이거 딸기니까 먹어볼게.
응.
<clears throat>
이거 아름이가 용돈 탈탈 털어서 사온 거야. 오빠 왜 그럴까? 뭐야, 왜 그래?
야, 산대가 이렇게 판다고? 이거 완전 이를 막 그냥 막 면도칼로 막 이렇게 하는 것 같아.
아니, 산 게 아니라 용돈 모아서 만든 딸기 탕후루라고.
네가 만들었어?
내가 만들었다니까?
어쩐지 맛 더럽게 없더라.
뭐? 무슨 소리야? 모든 음식은 탕후루로 만들면 다 맛있어. 이거 짱 맛있는데 무슨 소리야.
뭐? 모든 음식은 다 탕후루로 만들면 맛있다고? <laughs> 그러면 여러분 오늘 안 되겠어요. 아름이 탕후루 중독 걸린 것 같으니까 그거 한번 고쳐봅시다. 예?
맛있다. 응? 아, 탕후루 먹고 싶다. 용돈도 다 썼는데.
<laughs> 여러분, 제가 1단계 탕후루를 가지고 왔어요.
어?
자, 짜잔!
와, 뭐야? 탕후루?
바로 왕가 탕후루!
와! <laughs> 이거 나 먹어도 돼?
아, 잠깐 잠깐 기다려봐. 아름이가 의외로 엄청나게 편식을 많이 하거든요. 딸기를 되게 좋아하는데 딸기 없죠 지금. 딸기를 제외한 모든 탕후루를 내가 사왔어.
아, 뭐야. 탕후루 하면 딸기 탕후루인데 딸기가 없잖아.
과연 아름이는 이걸 다 먹을 수 있을게?
아, 근데 이거 어디서 많이 본 비주얼인데. 우와, 우와.
오.
나 이거 해보고 싶었어.
야, 먹는 거 가지고서 왜 손을 만져?
음!
어? 너 못 먹겠어?
아니, 이 식감 완전 유명한 왕가탕후루 집의 블루베리 탕후루잖아?
뭐지? 너무 잘 먹는데? 아, 예, 다른 거.
다른 거? 다른 거 뭐 먹을까?
귤.
그래. 자, 좋았어. 귤 먹어볼게.
어.
큰일 났지, 너 지금 못 먹겠지?
아니요. 뭐. 아, 육즙이 장난 아니야, 오빠.
과즙이겠지?
아, 그거나. 맛있다.
다음. 너 토마토 별로 안 좋아하지?
다음.
토마토.
아, 토마토? 토마토? 이거 좀 큰 거 같은데?
그치? 좀 먹기 힘들지? 뭐야, 못 먹겠어?
아니, 방울토마토가 새콤하니까 이 달달한 설탕 코팅이랑 너무 잘 어울리는데?
뭐라고? 뭐 왜 이렇게 잘 먹지? 그러면은
아, 오빠 뭐해? 이번에 이거 먹어볼 테니까 잘 찍어.
알겠어.
이번에는?
사파이어 포도라고 하는 것 같던데.
우와! 아름이를 위해서 오빠 돈을 털어서 이런 걸 사오다니.
이게 아닌데.
<laughs> 자, 먹어볼게. 아!
뭐야? 너 포도 뭐 이렇게 막 걸렸구나. 별로 안 좋구나.
사파이어 포도 너무 맛있다. 이 포도 처음 먹어봐.
맛있다. 뭐? 이 포도를 처음 먹어보는데도 이렇게 맛있다고 탕후루를 만들었는데?
아, 최고잖아.
이럴 수가. 너 이거 지금 내가 틀림없어. 너 이거 지금 연기하는 거야. 너 내가 먹어봐야겠어. 자. 아, 이야.
오, 먹어봐, 먹어봐, 먹어봐.
우리 비엔나들은 어떤 탕후루 좋아하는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하고 댓글로 달아주세요. 알았죠? 다 이거 나 속임수야, 속임수.
어때, 맛있지? 오빠 짱이지?
아우, 알아, 아우, 알아.
응?
나는 그냥 거기 혼자 먹는 게 훨씬 맛있어.
아니야, 이게 설탕 옷을 입음으로써 얼마나 더 맛있어지는 건데. 샤인머스켓을 먹어.
아니, 샤인머스켓까지 먹는다고?
아, 응. 역시, 역시 최고야.
에이, 아니야, 이거 아니야. 다른 탕후루를 가져오겠습니다.
그럼 나 이거 다 먹어도 되지?
자, 먹어라. 아름아, 아름아.
마지막 하나.
뭐야? 이걸 다 먹었어?
오빠 너무 맛있어.
이 돼지 같은 녀석! 탕후루를 진짜 완전하게 중독됐구만. 그래서 내가 준비했다. 2단계를 말이지.
2단계? 그리고 탕후루? 빨리 빨리 빨리!
바로 2단계는 너가 한 번도 본 적 없는 짜잔! 떡 탕후루! 그것도 꿀떡이랑 오징어가 아니라 그 뭐야, 무지개 떡!
어? 떡을 탕후루로 만들었다고?
그래, 너 이거는 탕후루 그 새콤달콤이 없어. 너 이거 절대 못 먹을걸?
근데 나 이거 파는 걸 본 적이 없는데? 오빠가 만들었어?
여기에 이거 됐다고 나 여기 화상 입었어.
오빠 정성이 장난이 아니다. 와,
뭐야, 병만 고칠 수 있다면은.
잘 만들었는데 오빠?
하, 내가 이거 얼마나 연구했는지 알아?
우와, 이거 탕후루 같아. 대박. 먹어볼게. 응.
어? 어?
너 맛없지?
오빠!
어?
오빠 탕후루집 차려도 되겠는데?
어? 무슨 소리야?
왕가탕후루 같이 이게 설탕 코팅이 두껍지가 않고 얇고 바삭하니 너무 맛있어!
어. 맛있다고? 거짓말하지 마! 하나 더 먹어봐, 그러면.
알겠다. 이번에는
이거 먹어봐, 이거.
그래.
아니, 뭐야, 떡에서 이런 냄새, 이런 소리가 난다고?
와, 오빠 진짜 장난! 이것 봐. 이 두께 뭐야? 설탕 코팅 두께?
어.
우와, 이거는 장인 아니면 이렇게 못 만들어. 오빠 진짜 최고다.
이럴 수가. 아름이 좋으라고 한 거 아닌데! 너 거짓말하는 거지? 나한테 줘봐.
그래, 오빠도 먹어봐.
이게 뭐야? 어디랑 달기만 하잖아!
맛있지 않아?
아, 뭐가 맛있어? 그냥 먹는 게 막 훨씬 맛있지.
아, 근데 나는 이제 떡, 그냥 떡 안 먹을 거야. 무조건 이렇게 탕후루로 만들어서 먹을 거야. 오빠한테 만들어 달라고 해야지.
이럴 수가. 여러분, 아름이의 정도가 좀 심하네요. 빨리 3단계를 진짜 강력한 걸 하나 들고 와야겠어.
<laughs> 짱 맛있다.
여러분, 제가 3단계 탕후루를 만들어 왔어요. 약간의 힌트를 주자면은 이거는 절대 탕후루로 만들어서 안 되는 음식으로 제가 만들었어요. 이거 진짜 먹으면 사람이 아니야. <clears throat> 아름아, 3단계 탕후루 만들어 왔어.
아, 탕후루 만들었다고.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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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그것은 바로 마시멜로 탕후루!
어? 이거 마시멜로 완전 설탕 덩어리잖아.
그래, 마시멜로는 완전 설탕 덩어리인데 또 탕후루를 이렇게 넣어가지고 완전한 설탕 덩어리가 되었지. 먹을 수 있을까?
근데 좀 맛있어 보이는데?
맛있어 보인다고?
와, 이거 제대로 만들었는데 이거? 자, 한번 먹어볼게. 이거 먹어볼게 이거. 자, 뭐야, 이렇게 먹는 거야?
그럴 리가 없는데. 이거 녹을까봐 냉장고에 넣었는데 이거 붙어버렸다고?
뭐야? 자, 좋았어. 이렇게 뜯는다.
뜯어, 뜯어.
와!
와, 푸짐하지?
푸짐하다.
먹어봐.
알겠어.
뭐해? 야, 뭐 이게 뭐 쌍쌍만 줄 알아?
자, 이거 오빠 거, 이거 오빠 이따가 먹어. 자, 이거 먹어. 이거 먹어봐야지.
오, 이런 소리 처음이야. <laughs> 이 질기고 달고 해서 맛 없지?
음? 신기한 맛이네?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오빠!
왜?
지금까지 탕후루가 바삭바삭하기만 했잖아. 근데 이거는 쫄깃쫄깃한 재미가 있네.
야, 너 뭔가 잘못 알고 있어. 원래 쫄깃쫄깃하고 바삭바삭하진 않아.
응? 아니야, 근데 맛있어.
맛있다고?
역시 탕후루는 마시멜로우에 입혀도 맛있다니까?
이거는 내가 실수로 그 남은 그 설탕으로 하다가 실패한 건데, 너 이것도 먹어봐.
응.
이거 너 이제 너 이빨도 안 들어갈걸?
아, 이건 먹기가 싫은데.
그것까지 좋아할 수가 없어. 이거 아예 맛이 없어.
응.
돌 씹는 거 같지?
오빠!
왜?
겉바 속초가 여기 있었네.
뭐? 겉바 속초?
아, 이거 들어봐, 들어봐.
이게 맛있다고?
오빠가 새로운 발견을 했어.
뭐? 그럴 리가 없어. 내가 뭐 먹어보겠어.
그래, 오빠 한번 먹어봐.
뭐야, 진짜 진짜 맛있다고 이거?
진짜 맛있어. 오빠도 좀 좋아할 것 같아. 먹어봐, 먹어봐. 오빠. <laughs> 오빠.
달아. 나는 원래부터 그냥 마시멜로도 달아서 못 먹는데, 달아.
맛있지 않아, 오빠?
그냥 이거 여러분 절대 따라하지 마세요. 이거 그냥 카라멜, 그냥 설탕 원에 그냥 맛있는 것 같아요, 이거.
이거 짱 맛있는데? 탕후루 맛있어, 예!
야, 끝나지 않았어. 아직 4단계가 남았어. 5단계도 남았어. 너 후회하게 해줄게, 알았어?
후회 안 해. 탕후루는 다 맛있으니까.
아, 목이 아파요. 바로 다음 단계 갈게요. 여러분, 아름이 탕후루를 한 번씩 뺏어 먹으니까 제가 이빨이 다 썩는 것 같아요, 진짜. 아유, 진짜. 그래서 이번에는 조금 건강식으로 준비해봤어요. 아름이 이거 절대 못 먹어요. 예, 진짜. <clears throat> 그리고서 뭐냐면은
오빠 뭐해?
어이, 깜짝이야!
아, 오빠 여기서 뭐해? 빨리 탕후루나 만들어 와.
가져왔지?
뭔데?
바로바로 다음 탕후루!
응?
오이 탕후루!
아! 뭐해?
그래, 이제까지 너가 먹은 건 다 달달한 맛이 있었지. 하지만 이것은 오이는 달달한 맛이 없어!
이건 어디에서도 보지 못한 탕후루인데.
요즘 비엔나들이 이렇게도 많이 먹는다고 하더군.
야, <laughs> 우리 비엔나들 이렇게 먹는다고?
그래!
무슨 소리야?
너 절대 못 먹을걸? 넌 편식쟁이니까 말이야!
편식쟁이라니 아름이 다 잘 먹어. 잘 만들긴 했네.
뭐해!
아, 먹어볼게.
항복해! 항복하라고!
항복이라니! 절대 내 사전에 항복이란 없어!
너무 많이 먹은 것 같은데. 못 먹겠지? 그 오이의 그 이상한 향과 그 설탕의 만남? 어?
괜찮은데?
괜찮다고? 거짓말하지 마!
오이가 육즙이 많잖아.
아이 뭐 육즙이야 과즙이. 채소는 뭐지? 수분이라 그래 그냥.
아, 그래, 수분이 많잖아. 그러니까 이거 설탕이랑 같이 먹으니까 약간 꿀물 먹는 것 같아, 오빠.
꿀물 먹는 것 같다고? 이럴 수가. 여러분 이렇게 먹어본 사람들을 이렇게 이거 꿀물 맛 나는 거 맞아요? 아유 냄새나!
오빠도 먹어볼래?
지금 먹기
이거 진짜 생각보다 괜찮아. 아, 뭐해! 여기 설탕 안 묻어있잖아! <laughs> 오빠. <laughs> 오빠.
오이 앉아 이러지 마. 오이 앉아 이러지 마. 미안해, 이거 왜 이렇게 먹는 거예요?
먹을만해, 먹을만해. 약간 솔직히 마시멜로에서 좀 달았거든? 근데 얘 약간 건강해진 느낌이네. 좋다, 딱 좋다, 야, 오빠.
여러분, 드디어 마지막 탕후루 제가 개발을 했습니다. 아, 이거 살짝 조금 힌트를 주자면은 일단은 물에 넣고 끓여. 그 다음에 그 물을 버려. 그 다음에 비벼. 이렇게 해서 만드는 탕후루예요. 이거 말이 안 되잖아. 자, 아름아, 마지막 뭐해?
엿듣고 있어서 뭘 비빈다고?
마지막 탕후루를 가져왔다.
어? 마지막 탕후루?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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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바로바로 짜잔! 불닭볶음면 탕후루!
이게 탕후루라고?
그래, 만져봐.
아, 뭐야! 굳었어, 오빠!
헤헤, 너라도 이런 설탕 범벅에 코팅이 입혀진 탕후루는 못 먹을걸?
아니, 이거 뭐야, 이거 무슨 아트를 만들어. 우와, 이것 봐, 이것 봐. 무슨 불닭볶음면 물이 자꾸 떨어져, 오빠.
설탕물이다.
오빠가 뭘 만들어 온 거지?
너 절대 못 먹어. 이거 절대 못 먹어.
옛날에 이거 보세요. 이렇게 했는데도 안 떨어져요.
포기해.
포기할 수 없지. 탕후루는 맛있어!
바삭바삭거리다. 뭐 거의 뿌셔뿌셔인데? 못 먹겠지? 맵지? 맵고 달고. 어? 계속 먹으면 안 되는데?
오빠! 이거 <laughs> 오빠, 이거 불닭이 원래 맵잖아.
아니야, 말하지 마!
이게 바로 단짠단짠이네.
뭐 단짠 단짠!
야, 오빠 이거 먹어봐, 먹어봐. 야, 오빠 때문에 이만큼 남겨준 거야. 내가 다 먹고 싶었는데.
아, 뭐야?
아이 진짜 이거 누가 먹어 이거!
아, 뭐야, 이거 아까운 거래!
아 진짜 이거 아, 단짠단짠은 맞네. 맛없는 단짠단짠.
무슨 소리야, 엄청 맛있는데! 이거 없어 먹는 거 이거 이만큼밖에 안 남은 거 내가 오빠한테 양보한 건데 왜 그래? 아, 진짜.
저걸 다 먹었다고?
약간 뿌려뿌려 먹는 거 같고 좋다.
이럴 수가. 아름이의 탕후루 중독을 고쳐주려고 했는데 더 심해졌어요. 이제 밥까지 탕후루로 만들어 먹겠네. 어? 아니지 아름아?
좋은데? 왜 내가 그 생각을 못했지? 오빠, 우리 이제 밥 그냥 먹지 말고 탕후루 만들어서 먹자.
안돼. 다음 시간에 엄청난 또 재밌는 컨텐츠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
안녕.